왜와의 강화가 끝내 무산되어 힘으로 몰아내는 수밖에는 없다.
직산 전투. 자, 이런 전투가 오히려 쉬워. 이렇게 조건 없는 게임이 미션이 오히려 쉬워요.
일단 우리 명의 힘을 보여주어야 강화에 응할 것입니다.
<coughs> 재미는 없지만. <coughs>
단숨에 기선을 제압하기 위해서는 지체할 것 없이 서둘러 왜군을 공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명나라는 미션이 7개밖에 안 되거든요.
말이 옳다. 지금 왜군은 어디에 진을 치고 있느냐?
우리 진영의 남쪽 강 건너편에 진을 치고 있습니다.
힐버그가 힐을 넣으면은 체력이 깎여요.
지금까지 별다른 움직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강을 마주보고 병력을 보내기가 쉽지 않겠.
그 조승훈이나 얘한테 평타치고 힐 때렸는데 체력이 2400에서 480이 되는 마법을 볼 수 있습니다.
강 건너에 진영을 하나 새로 만들어서 그곳을 근거지로 삼아 적을 공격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쓸 수가 없어요. 최악이에요.
좋은 생각입니다.
좋다. 서둘러 강을 건너 진영을 건설하고 왜군을 쓸어버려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저장하고.
장군, 왜의 무리가 우리 뒤편에까지 진을 치고 있다고 합니다.
왜의 무리가
무엇이? 언제 그곳까지 왔단 말인가?
그렇다면 우선 뒤편의 적을 없앤 후에 강을 건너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방의 적을 두고 진격을 할 수는 없는 일이다.
없는 일이다.
자, 뒤편의 왜군을 먼저 없애도록 하라.
가자. 자, 제가 저장하고 보여드릴게요.
저장됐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 있네. 주스 하나 있네요.
가자.
자, 보겠습니다.
여여문입니다.
조승훈이 피가 제일 많으니까 조승훈 때려볼게요.
나 토목 구하라.
자, 때렸죠?
조승훈입니다.
자, 이제 회복하겠습니다. 대량 회복. 보이십니까?
일격필살.
네. 아주 개쓰레기 같은 버그죠.
그렇게 합죠.
뭐 이딴 버그가 있는지. 진짜 뭐 이딴 버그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예.
개쓰레기 같은 버그를,
1번 부대.
뭐 이딴 쓰레기 같은 버그가 있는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자, 일단은 병력을 다 모았는데, 이 병력 갈무리 해가지고 해도 메카닉 유닛이 많이 없기 때문에 사실 큰 효력을 보진 못합니다.
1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빨리 가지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타워나 이런 거 있거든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 타워 위치 최악이네.
빨리 가지요.
타워도 못 때리겠네.
분무만 내리세요.
뭐 왜 안 지어져? 오케이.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자, 근데 이게 대량 치료만 안 되지 이렇게 단일 치료는 돼요. 근데 이게 손이 너무 많이 가가지고 쓸 일이 없어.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자, 이 전투는 그래도 조금 빡센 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물하고 여기서 저기 같이 오니까
1번 부대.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방에서 왜군이 온다는 게 이제 가장 큰 문제죠. 그래서 타워 업그레이드를 빨리 하고 타워 디펜스 또 해주고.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자, 사선 최악이죠.
1번 부대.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차라리 호선을 모으고 말지 사선은 절대 모아서는 안 될 유닛이야. 자, 총병 업그레이드 하고요. 병부성 나무 캐는 속도가 너무 느리다 했는데 일꾼이 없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이 완료됐습니다.
이쪽은 뭐 상관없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자원 캐면서 이 정도 해놓으면은 시간 끄는 데는 뭐 충분하니까.
1번 부대.
잠깐만, 피 없는 애들 치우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이 소리는 가미가제네요. 아래쪽이 살짝 약한데. 오케이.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자, 하나, 하나, 둘, 셋. 세 개 지으면 되고. 좋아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정도는 이기죠. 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호복들까지 해놓고.
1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힐 유닛이 없기 때문에 호복선의 중요성이 더 강조돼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힐러가 없으니까.
상인이 떠났습니다.
<laughs> 기병이 주력이 아니라 명군이 기병이 없다니. 그건 맞지.
1번 부대.
오케이. 그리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뭐 천공업도 하나 해주면 좋은데. 자, 보실까요? 일본의 배가 얼마나 약한지. 안택선도 아니고 누각선이 타워 1대1을 못 이깁니다. <laughs> 명중률 보소. 오케이. 여기는 3타워 있으면 충분하고, 이쪽도 2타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시간 끌이용 타워들은 제가 다 지어놨으니까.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오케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뭐야, 이쪽에 안 지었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자, 후다닥 내려갑시다. 호다닥, 획다닥, 획다닥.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공업 하나 찍어놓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병력들 모아서 일본의 배는 <laughs>
1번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병력을 최대한 갈무리를 해서 일꾼 한 3마리만 뽑아가지고 밑에 여기다가 망루 짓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은 함선이 약하니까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잣됐다. 저 친구는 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저쪽은 말도 안 되게 세죠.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어, 여기다 지어야겠는데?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위치 보소. 위치 최악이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명나라에서는 전비도 많이 먹고, 사방에 천궁을 한 두 대씩만 배치를 해서, 여기 너무 많이 캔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여기는 나무 캐긴 별로 좋지 않아. 이쪽으로 캘게요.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1번 부대
자, 일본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절대 못 이깁니다, 저거. 이거 막로 절대 못 이겨요. 어디 안택선 따위가. 근데 두 대 같이 때리면 그냥 얘 다르네. 안택선 먼저 가라앉히고 이 생각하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3번 부대
자, 3번 부대. 자, 이제 슬슬 준비됐으니까 나가봅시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그리고 충병 어디 있습니까? 충병이랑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2번.
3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자, 준비됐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궁은 가미가제 요격용으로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그리고 얘는 따라다닙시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3번 부대, 3번, 1번, 2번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심유경이 죽었다고?
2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뭐하다가? 혼자 나대다 죽었구만.
1번, 2번, 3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실험해보면 천궁이 지상공격이 때문에 어우, 개사기 유닛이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천궁은 가미가제가 유닛을 때리지 않는다는 점을 이용해서 제일 최전방에 둬도 돼요. 그리고 얘네는 감자 캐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사람들이 감자를 잘 안 캐는데 감자도 나쁘지 않습니다.
건설이 완료될 수 없습니다.
여기는 뭐 충분하죠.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뭐 하는 거야? 아까 신경 안 쓴 사이 빨려 들어가서 다 죽었네. 근데 질린이 있으니까 상관없어요. 질린이
1번, 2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있으니까 원거리 잘 안 죽는 우리 원거리 공격 버프 유닛 있으니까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명나라에서 심유경 진린 뽑는 게 제일 좋아요. 발키리가 그렇죠.
1번 부대, 2번, 3번
일단 배후의 외분을 조금 좀 정리를 했고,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3번, 1번, 2번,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쪽에 오는데, 아, 명나라 타워 좋아요. 진짜 명나라 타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이쪽에 왜군 기지를 완전히 정리를 했고, 여기 망루가 있네.
1번, 2번, 3번 부대. 적의 1번, 2번, 3번 부대.
멀티 확장합시다. 여기는 쌀이 있으니까 쌀 가서 쌀만 먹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진린 레벨 고르고. 여기 곡창지대 있는데 여기는 배한테 어택당 포격당할 수도 있으니까 저쪽에서 싸우지 말고.
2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자, 병력 갈무리해서 본진 귀환할게요.
받고 있습니다. 1번, 3번 부대, 3번 부대,
아, 센 거 보소. 여기다가 딱 짓고 쌀이랑 나무 동시에 캐면 좋은데.
1번, 2번, 3번 부대.
병력.
나 심유경 다시 돌아왔다.
이거 지금 <laughs> 졸라 웃기네. 수송선 터져가지고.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 삼량기포대. 이렇게 해서 하면은 불리해. 어그로 바꾸고, 이렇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삼량기포대 북각선의 대결.
1번, 3번 부대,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나 이여송 다시 돌아왔다.
나 조승훈 다시 돌아왔다.
이어서 안 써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와, 수송선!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화승총 이렇게 많으니까 심유경 그냥 터져버리네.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1번, 3번 부대, 공격을 받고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배후의 왜군 정리하는 거 못 이겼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쪽 멀티로 갑시다.
분노만 내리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무 해놓고
1번, 2번, 3번 부대,
이제 불량기폰 그만 뽑아도 될 것 같고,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어딜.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분노만 내리세요.
그리고 5마리는 쌀, 그리고 나머지 코끼리 포함한 나머지 코끼리 어디 갔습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킬끼리 여기 있네. 킹끼리 여기 하나 더 있네.
1번 부대,
오케이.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아니 우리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내 명예 장조를 현혹하다니. <laughs> 아이고 딱한 놈들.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본진에 타워 디펜스가 돼 있으니까.
적의 공격을
뭐야? 무슨 소린가 했더니 일방적으로 쳐맞고 있었잖아.
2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화염차를 잡아야 돼, 화염차.
3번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우리 여여문은 버프 주는 캐릭터 아니고 죽어도 됩니다. 진리만 안 죽으면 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우리 대명군의 쪽수에 답 없다. 그리고 이제 슬슬 수송을 준비합시다.
1번 부대 상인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슬슬 넘어갈 준비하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산삼이 안 들어오네.
1번 2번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 하하, 병력이 또 이쪽으로 새가지고.
2번 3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병력 좀 많이 죽었는데? 좀비 다 거의 다 찰 정도로 채웠었는데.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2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3번 부대 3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확실히 제가 1번 부대를 창병으로 하고 2번 부대를 이제 화생청병, 3번 부대를 메카닉으로 하거든요. 근데 1번 부대가 <laughs> 확실히 빨리 빨리 녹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오, 깜짝 놀랐다. 오, 잠깐 저장 한번 해야겠다.
1번 2번 3번 받고 있습니다. 저장됐습니다.
오케이.
1번 2번 3번 부대
오, 외놈들의 본격적인 공세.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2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3번 부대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거 다 먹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자, 이렇게 뽑고요. 하나 나와서. 오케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배후의 왜군을 다 정리를 했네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1번, 2번, 3번 부대
배후 왜군도 다 정리를 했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주작들 오지게 뽑아가지고 한꺼번에 넘어가죠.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1번, 2번 부대 3번, 1번, 2번, 3번 부대
이 병력 다 떨굴 수만 있으면은 떨어지는 순간 게임 오버긴 한데,
여염은 다시 돌아왔다. 분무만 내리세요.
일단 타워 하나만 더 짓고.
알겠습니다.
아니겠다, 타워 안 지어도 되겠다.
1번, 2번, 3번 도착했습니다.
자, 뒤쪽 다 치웠으니까 나무 바꿔주고 폭탄 드랍을 준비하자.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3번 1번 2번 3번 부대
아, 영웅들 엄청 많이 돌아오긴 했는데 이렇게 뽑시다 그냥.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병력이 얼마나 있나 한번 모아볼게요. 이거 갈무리가 안 된다.
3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갈무리 해본 적이 없어서 병력이 구체적으로 지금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어.
상인이 떠났습니다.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1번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3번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전비 생각하면은 적은 건 아닌데 여성이 형. 자, 아, 사선 핵쓰레기인데 사선 뽑아야 되나?
여승은 대령했습니다.
아, 사선 진짜 핵쓰레기인데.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일꾼 하나 보내서 쌀 곡창지대 여기 가서 더 키고.
대령했습니다.
아, 진짜 똥쓰레기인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2번 3번 부대
병력 많네. 생각보다 많네요.
3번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이걸로 안 되겠는데? 더 뽑아야겠는데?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뭔 말이야? 안 되겠는데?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어디 갔어? 이거 캔슬. 또 캔슬. 지금 이거 못 짓죠? 돈 없어서.
분무만 내리세요. 이래야죠. 알겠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그래서 이 5마리는 일로.
알겠습니다요.
그리고 나머지 목지 유닛들도 일로.
1번 부대.
주작한테 폭격술만 있어도. 제해권을 장악하고 가고 싶었는데 그런 만화 같은 일을 <laughs> 기다리느니 이거 싫어서 이제 조금 지대공 유닛 상대하도록 이렇게 해놓고 다 탑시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탑승하라! 승선하라! 와, 역시 명나라의 기술은 세계 제일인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벌써 하늘나는 애들이 있어요. 4마리씩밖에 못 태워서 다 태워야겠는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다 태워야겠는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 다 태웠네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마리만 더 하자. 그리고 사선이 너무, 맞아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사선이 너무 쓰레기라서. 하지만 나머지는 사선만 뽑아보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우리 해군도 좀 뽑아보자. 해군 뽑아서 바다를 좀 누릴게요. 명나라 해군. 엄청 대군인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작 엄청 많다. 승천령도 업그레이드 하자. 이 맵이야말로 진짜 승천령 모아가지고, 이 맵이야말로 승천령 모아서 다이브 하면은 끝나는 맵인데.
적의 공격을 받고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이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와, 대군이다. 전군, 강을 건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강이 아니라 이 정도면 거의 뭐 바다죠. 예, 너무 멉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륙하라! 아하, 핵폭탄이다, 거의.
상인이 떠났습니다.
핵폭탄 떨어졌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2번, 3번 부대.
자, 진짜 핵폭탄 떨어졌다, 이 정도면.
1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1번, 2번, 3번 부대.
공격하라!
연구가 1번, 2번, 3번 레벨이 올랐습니다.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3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오! 그리고 제법인데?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얘네 4번 부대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우리 해군은 4번 부대.
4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4번 부대. 1번, 2번, 3번, 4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1번, 2번, 3번, 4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2번, 3번, 1번, 2번, 3번 부대.
생각보다 여기 총병들하고 피해가 좀 커가지고 생체 유닛을 조금 더 수송을 해야겠네요.
적의 공격을 받고 떠났습니다. 4번 부대.
너무 약한데? 우리 사선 다 어디 갔습니까 지금? 사실 따로 놀고 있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사선의 유일한 좋은 점이 있네.
1번, 2번, 3번 부대.
이 명나라 사선의 유일한 좋은 점은 타워 깨기 좋아요.
4번 부대. 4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타워는 잘 깨. 공격력이 세고 포탄 날리는 애라서 타워는 잘 깨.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왜군이 지금 전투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저 왜군이랑 정면 대결하면 피해가 좀 있을 것 같은데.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2번, 3번 부대.
여기도 다 깼네요.
4번 부대.
우리 대명의 함선, 함대.
1번, 2번, 3번 부대.
합류해서 같이 싸울까?
1번 부대. 1번, 2번 부대. 2번, 1번 부대. 1번 부대.
이거 합류하는 거 좀 크거든요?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이거 합류하는 거 좀 커. 이거 합류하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4마리.
1번, 2번, 3번 부대. 4번 부대.
오. 자, 여기 호선.
4번 부대. 4번 부대. 4번 부대.
차라리 호선이 더 낫다. 자, 병력 다시 수송했고.
1번, 2번, 3번, 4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상인이 도착. 1번, 2번, 3번 부대.
병력 갈무리해서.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천궁이 없네. 여기 천궁 터졌네.
1번, 2번, 3번 부대.
잠깐만, 이거 써야 돼. 산삼. 아, 없네. 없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부대.
아, 여기 화염차 많아가지고 피해가 좀 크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방에서 포위당했어. 안되겠다. 지원군을 보내야겠어요.
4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3번, 4번 부대.
지금 1번 부대 전멸했어요. 제가 지금 1번 누르고 있는데
2번, 3번, 4번 부대. 2번 부대.
이거 잡아야 돼.
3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가 전멸했네.
병력을 빨리 수송을 해서 증원군을 보냅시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3번, 4번 부대,
원래 이럴 때는 여기다 그냥, 아, 구렁텅이님 어서오세요. 우리 구렁가도 오셨네, 오랜만에.
2번, 3번, 4번 부대,
나 여염은 다시 돌아왔다.
천국 있어. 안 터져! 아!
4번 부대, 4번 부대.
자, 여기 지금 제가 제해권을 다 제공을 한 거, 제압, 뭐야, 왜 이렇게 말이 안 나오냐? 제압을 한 거 같은데, 제해권을 다 제압을 했죠? 추가 병력 수송해서 합류시켜줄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합류 포인트로 여기 쓰면 되겠다. 아, 이럴 때만 여포야. 명나라.
4번 부대.
명나라 함선. 얘 호선은 총을 쏘고 사선은 포탄을 쓰는데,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이게 형태만 보면은 굉장히 강해 보이는데 그렇게 강하지 않다는 게 제 함정이에요. 여기서는 승천용 모아줍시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병력 한번 갈무리 해가지고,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빨리 빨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3번, 1번, 2번 부대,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3번 부대.
쟤는 어디서 나오는 거야? 여기 뭐 생산기, 아! 이럴 수가. 이런 멍청한 이걸 못 보다니.
상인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안돼, 안돼, 안돼.
2번, 1번, 2번 부대, 1번, 2번, 1번, 2번 부대, 3번 부대, 3번 부대, 1번, 3번, 1번, 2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아, 얘네는 근데 유닛 뽑는 속도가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자, 조승훈, 여여문 같이 뽑아주고요. 일부러 이호성의 연옥선은 지금 안 쓰고 있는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래야죠. 예, 알겠습니다요.
자꾸 이런 식이면 써야 될 것 같아요. 스트레스 받아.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수송하는 거 귀찮아가지고 그냥 여기다 건물 지어야겠다.
1번 부대, 2번 부대,
여염은 대령했습니다.
2번, 1번 부대, 1번 부대.
여기 또 저쪽에다 건물 지어야겠다 그냥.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조승은 대령했습니다.
설마 이렇게 당할 줄이야.
3번 부대.
뭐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당연히 이길 줄 알았는데, 아, 화염차에 녹았구나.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그렇죠. 인공지능이 영악한 놈들이에요. 할 수 없지. 이 병력 다 갈무리해서 다시 보냅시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4번 부대.
근데 얘네 배가 어디서 자꾸 나오는 거야? 다 깬 거 같은데? 아, 여기 있구나. 아, 밑에서 자꾸 한두 마리씩 기어 나오길래 깜짝 놀랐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병력 이제 넘어가면은 될 것 같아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넘어갑시다. 여기 병력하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문 지를 왜 샀지? 의미 없는데.
이래야죠. 분노만 내리세요.
코끼리는 나무밖에 못 캐니까 전투 코끼리로 안 만들면 나무밖에 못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노만 내리세요.
캐요. 승천용 3마리? 오, 여기 생각보다 병력 소모 좀 잘 시키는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면은 이제 우리 승천용 어디 갔습니까?
상인이 떠났습니다.
승천용이랑 합세해서
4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자, 조승훈 장군이 이끄는 자, 승천용까지 같이 왔기 때문에 근데 승천용은 이 영혼 버프를 받지 못합니다.
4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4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4번 부대,
승천용을 앞세워서
1번, 2번, 3번 부대,
<laughs> 인공지능 효연전?
1번, 2번, 3번 부대, 4번 부대,
무슨 일이지? 아! 자, 호선으로 공중유닛 공격하고 여기 병력 어그로 많이 끌렸다. 좋다.
1번, 2번 부대, 3번, 4번 부대,
저런 거 좋아. 저런 거 아주 좋아요. 저렇게 어그로 끌린 사이에 우리는 안정적으로 진입.
1번, 2번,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2번, 3번 부대,
아, 진린 돌아왔다. 그래.
4번 부대,
그리고 승천용이 조합됐기 때문에 승천용으로 어그로 끌고,
1번, 2번, 3번 부대, 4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야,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함선이 더 이상 활약할 그게 없죠. 제가 봤을 때는 이 병력으로 클리어가 될 것 같아요.
1번, 2번, 3번, 1번.
승천용이 생춘이한테 강하기 때문에 조승훈만 잘 살려가지고.
적의 공격을 받고 4번, 2번, 1번, 3번.
자, 화염차 따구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불바다긴 하다. 다 사라졌어, 불바다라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초분이가 없네.
아이고 그럼 별풍선 1000개
야, 이거 뭐야! <coughs> 아, 잠깐만.
천사.
아이고, 우리 구렁가시 또 1000개! 아, 해외 출장 갔다 오셨어요? 아, 고맙습니다, 우리. 게임이 중요하냐? 우리 큰절 한번 받겠습니다. 김어찌. 아, 고맙습니다. 두 번 하면 죽은 사람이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게임이 중요하긴 하죠. 예.
1번 부대.
아이고, 구렁님 오랜만에 오셔가지고 또 그렇게 또 어디 갔다 오셨나요, 이번에는? <coughs> 아이고, 진짜 고맙습니다. 1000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야, 김오지, 잠깐만. 잠깐만, 지금 닌자 지금 컨트롤 못하고 있어, 지금. 닌자를 못 죽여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설마 못 끝내나? 못 끝내네? 멕시코? 멕시코 지금, 아, 멕시코 좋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안 가봤지만. <laughs> 안 가봤지만, 멕시코 좋을 것 같아요.
레벨이 올랐습니다.
오, 조승훈 뭐야, 이 용맹함. 오, 조승훈 뭡니까? 무신 조승훈인데? 아, 멕시코 갔다 오셨어요? 멕시코는 근데 어떻습니까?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여행으로 가기 괜찮나?
일 때문에 가신 거잖아요. 근데 뭐 여행으로 가기는 괜찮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뭐야, 얘네 지금 빤스런하네, 여기? 조승 7렙이야. <laughs> 조승 존나 세. 자, 이거, 걸어갈 수도 있지만, 빨리 가서, 자, 빨리 가서 좀 끝냅시다. 오, 이거야말로 우리가 꿈꾸던 스카이명 나라, 어디 갔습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륙. 합승. <laughs> 이거 개꿀인데, 스카이명? <laughs> 이거 개지리는데? 이 조합 괜찮아. LG 업무로 가면 편하다고요? 잘 지켜주고. 그러니까, 치안이 약간 걱정이 되는데. 아, 괜찮아요. 파괴하라. 자, 이렇게 해서 직산전도 끝났죠? 클리어 됐죠? 오케이. 아, 우리 구렁.